나야나키기나디스플레이나1 1 2리2 2 2 2 2 2 2 2래스2 2 오케이 가격이 되게 괜찮은 거 같아 그럼 왜냐면 이게 지금 이거만 해도 삼십 얼마지? 삼2 2 2 2 2하2하2 2 2 2 2 2 2 2 2 이거 시음알볼수 있는 건가? 드링크? 하머치? No, it's free. Free? Yes. 아 이거 시음을 공짜로 시켜주나봐 오, 뭘 먹어볼까? 1 5년 Here. C S도 먹어볼 수 있나봐. 아, 진짜 조금 주네. 한한 m m 주는 거 같은데? 오케이. 그래도 무료니까, 그렇지? 음, 얘형 진짜 좋다. 쉐리 맛있다. C S는 먹어? 맛있어. 쉐리 맛이 진짜 진해 짠. 이렇게 무료로 시험해 볼수 있는 게 되게 좋다. 키로만부터 글레날라키까지. 진나고 맛있는 이렇게 먹어보고 살수 있다는 거. 아 너무 좋다. This one. o k a 글렌 키로만 그레키온이나 체크 보틀까지 이런 체크. Okay. okay. <laughs> 아, okay. t h o r i g i n a l p r i c e t i s 2,150. t d i s o n Discount. i s o n t i s o n t h s o u n d o u d i o u t i s t d s n t Discount. d i w o t Discoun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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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c o u n o u i s o u i s c o u o n i u i o n d o n i o n i c u n d s d i c o i t i s t Discount. i s c i o n o u t d i s o u o u n t o c o u s o o n i c s i c i i o u o n i n t o 아, 컷 쪽으로 해서 음. 배달도 해 준다고. We 음. will deliver. Yes, wherever you are in Vietnam. Free. Yes, delivery service for free. Good. 서비스 가 되겠다. 네, 데. 이렇게 구매를 해서 호텔로 가져왔는데요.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약 10만 7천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여기다가 글렌케런 잔도 주고 뭐 이런 것도 주고 해서 정말 괜찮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. 사서 그냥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베트남 다낭에서 글레나르키 15년 구입기였습니다. 항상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